요즘 서핑 즐기는 분들 부쩍 늘었는데요. 세계 최고 권위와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국제 서핑대회 더블유에스엘이 오는 십팔 일부터 경기도 시흥시에서 열립니다. 이공이오 더블유에스엘 시흥 대회를 백소민 기자가 미리 둘러봤습니다.
높은 파도를 힘차게 가르는 서퍼들. 내국인, 외국인 할 것 없이 물살을 가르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선수들은 오는 십팔 일 열리는 서핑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미리 점검해보기도 합니다. 제이 회 WSL 시흥 코리아 오픈 국제 서핑대회는 오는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사흘간 시흥 거북섬 웨이브파크에서 열립니다. 일본과 호주, 미국과 뉴질랜드 등 세계 열다섯 개국 선수 이백십 명과 한국 선수 스물두 명 등 모두 이백삼십이 명이 참가합니다. 특히 올해는 올림픽 출전권 포인트가 두 배 정도 상향돼 외국 선수들의 비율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숏보드 퀄리파잉 시리즈가 삼천 포인트에서 육천 포인트 내외로 격상됐기 때문입니다. 올림픽 출전을 노리는 국내외 최정상급 선수들이 대거 참여한 겁니다. 서핑대회뿐 아니라 방문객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행사들도 마련됐습니다. 박명수와 소다 등 국내 정상급 디제이들이 총출동해 관광객을 맞이할 예정입니다. 시흥시는 이번 WSL 행사에 약 만여 명이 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핑에 대한 저변 확대, 그다음에 우리 해양 스포츠, 관광, 기타 이런 데 많이 발전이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는 오는 십칠 일부터 시흥 거북섬 웨이브파크 서프존을 전면 개방할 예정입니다. 서프존 개방 시간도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열 시로 확대됩니다. 오비에스 뉴스 백소민입니다.